大家好. 자, 우리는 옷가게에서요. 일단 입어봤고요. 사이즈 얘기까지 했어요. 근데 그래도 마음에 안 들 때는 이렇게 물어볼게요. 색깔이 마음에 안 들어요. 다른 거 있어요? 이 물건하고 비슷한 가격대에 다른 것도 있어요? 있어요. 有.有没有?有吗? 상관없지만 有没有 하면 있어요, 없어요 하고 정반으로 묻는 거예요. 요것도 有吗 하고 똑같이 해석하시면 돼요. 有没有别的?有没有别的?有没有别的? 같은 문장은 有别的吗?有别的吗? 같은 문장이에요. 근데 맨날 마자만 가지고 질문하면 너무 초급답지 못된 것 같으니까 한번 有没有 했다가 한번 有吗 했다가 쓰면 좋을 것 같아요. 有没有别的?有别的吗?有没有别的?有别的吗? 입으로 따라할게요. 有没有别的?有没有别的?有没有别的?有没有别的?有没有别的? 좋습니다. 다른 것도 있나요? 라는 표현이고요. 앞에 있는 有没有는 있나요? 없나요? 라는 질문이에요. 그리고 이 뒤에 있는 두 글자만 집중할게요. 别的. 다른 거. 다른 거. 우리도 다른 거 얘기할 때 별도의 라고 많이 표현하거든요. 자, 별도의 질문이 없으시면 해석해보면 다른 질문 없으시면 이란 뜻이에요. 그 별도의 할 때 별자예요. 별도의 질문이 없으시면 그만하겠습니다 할 때 별도의, 비에, 비에, 그리고 그러한 것, 별도의 것, 다른 것이에요. 다른 것. 그래서 다른 것도 있나요? 有没有别的?有没有别的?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有没有别的?有没有别的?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정반 의문문을 가지고요. 한번 또 얘기해 볼게요. 음, 달라, 달라. 정반 의문문을 가지고 有没有 대신에 또 쓸 수 있는 去不去? 가요, 안 가요? 去吗?去不去? 가요, 안 가요? 去吗?去不去? 이렇게 물을 수 있고요. 좋아요, 안 좋아요? 好不好?好不好?好不好? 이렇게 물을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한위, 중국어는 难不难?难不难? 어려워요? 안, 안 어려워요? 라고 쓸 수 있는데요. 요거는 저희가 이 쇄 때 수정을 할 거예요. 근데 저희가 여기 오, 되게 엄청난 오류가 있어요. 지금 현재에는. 이거 수정 다 했는데요. 이제 이 쇄 때는 아마 일 쇄 때 사신 분들은 이 수정이 반영이 안 돼 있을 거예요. 요거 다 날리세요. 好不好 하지 않았죠? 好不好.难不难 하지 않았어요. 难不难. 요거 다 날리세요. 정반 의문문일 때는요. 중간에 있는 不가 자기 성조를 다 지키면 너무나 시끄러운 사회가 돼요. 그래서 对轻声的. 근데 요게 일 쇄에서는 그렇고요. 이 쇄에서부터 고쳐서 아마 늦게 사신 분들은 요게 없을 거예요. 그래서 다음부터는 요런 실수가 없도록 주의할게요. 去不去,好不好,难不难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자, 있나 없나 하려면 有没有,有没有. 그리고 딴 거 있어요. 有没有别的 라고 쓰면 되고요. 자, 别的 외워놓은 김에 别的 가지고 장난 좀 해볼까요? 자, 别的 다른 거. 근데 이렇게 쓸 거예요.
그냥 이렇게 써도 another thing? 그냥 다른 거 딱 돼요. 다른 거. 근데 만약에 다른 사람 하고 싶은 거예요. 다른 사람. 너 말고 네 언니 다른 사람 하려면 别的 뒤에 사람 붙여볼까요? 다른 사람, 다른 사람 하려면 어떻게 쓸까요? 别的,别的. 다른 사람 있어요? 别的人.有没有别的人? 다른 사람 있어요? 당신은 친절하지가 않은데 有没有别的人? 다른 사람 있어요? 자, 그리고 다른 커피 있어요? 이 커피는 좀 별론데 다른 커피 있어요? 라고 쓰려면 이거 배운 김에, 요거 한 김에 아깝잖아요. 자, 카페예요. 혹시 다른 커피도 있어요? 有没有? 그래서 이거 너 말고 다른 사람도 있니? 그쵸? 有没有别的咖啡?有没有别的咖啡? 이런 거 쓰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거, 옷가게에서 다 입어봤는데요. 음, 사이즈가 안 맞는 거예요. 그러면 혹시 이거 프리 사이즈에 다른 사이즈도 있어요? 사이즈라는 표현 알려드릴게요. 너무 쉬워서 깜짝 놀라실 거예요. 사이즈라는 표현은 크다, 작다를 반복해서 쓰면 이게 <laughs> 사이즈가 돼요. 大小,有没有别的大小?有没有别的大小? 이렇게 두 개 합쳤으면 명사가 돼요. 그래서 有没有别的大小?有没有别的大小? 다른 사이즈도 있어요? 라는 뜻이에요. 有没有别的大小? 완전 쉽죠? 아, 这个不行. 大의 반대말은 적을 소가 아니라 작을 소자예요. 그래서 有没有别的大小?有没有别的大小? 라고 쓰시면 돼요. 요 패턴 외운 김에 别的 많이 많이 활용하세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有没有别的? 뭐 딴 거 없죠? 那我们今天讲到这儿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할게요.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下次见，辛苦了。